정재와 상관 알아보겠습니다. 아, 정재와 상관이 있으면 일간이 이제 신왕하면 상관생재합니다. 그래서 일간이 신왕하여 상관생재하면 여러분 특징이 경쟁이 치열한 분야에 종사한다. 또는 무슨 일을 해도 항상 경쟁이 치열한 그런 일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상관생재는 첫 번째 특징이 경쟁이 치열하다. 그 다음에 상관생재에, 어, 상관생재하는 분들이 혹, 아, 조직이나 이렇게 정규직으로 종사하지 않으면 상관생재는 대체적으로 고정적으로 수입이 이렇게 규칙적으로 들어오는 벌이가 아니라 이게 수익이, 예, 그러니까 돈벌이가 불규칙하다라는 그런 특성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불규칙하다고 돈을 조금 버느냐 그런 거는 아니에요. 아닌데, 어, 그 조직에 종사하거나 정규직자들이 대개, 어, 고정적인 수입을 매달 똑같은 돈을 벌어들인다면 상, 상관생재하는 분들은, 어, 수입이 들쭉날쭉하다, 불규칙적이다 라는 특징이 있습니다. 그래서 상관생재는 경쟁이 치열하고, 어, 고정적인 수입이라기보다 수입이 불규칙적이다. 그리고 상관생재의 또 다른 특징은 응용력이나 이익 창출하거나 영업 능력이 뛰어나다. 그래서, 어, 마진을 남기는 요령이나 영업 능력이 뛰어나고, 이런 응용력이나 이런 영업 능력이나 마진을 남기는 그런 능력을 바탕으로 되게 크게 성장을 하게 됩니다. 그런데 만약 이 상관이 상관 경관하면 이제, 어, 경쟁에 이기고자 하면서 살짝 상관생재는 조금 편법을 사용하는 경우가 있고, 그러다가 이제 실패하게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건 그냥, 예, 잠깐 드리는 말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어, 정재가 상관이 있고 신왕해야 남이 생산한 제품을 자기가 정재니까 자기 점포를 가지고, 예, 상관생재 판매하는 그런, 예, 어, 어, 직업 성향, 직업 형태를 가집니다. 대개 점포나 사무실형, 뭐 점포형 이렇게 말하고요. 마진, 물건을, 어, 남의 제품을 내가, 어, 제조하진 않고요. 남의 제품을 가져다가 마진을 남기고 이렇게, 어, 마진율을 중심으로 대개는 유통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상관생재의 특징은 대개, 어, 놀이, 뭐 여기요 점포 사무실형이고요. 그리고 놀이나 유흥적인 것, 또는 뭐 예술적인 것, 또는 풍류적인 것, 그런 것들의, 어, 제품, 작품을 유통하게 됩니다.
그래서요, 상관생재는 어, 본인이 스스로 제조하는 일은 드물다라는 것이고요. 이렇게 어, 신왕해야, 일간이 신왕해야 상관생재가 음, 정재를 가지고 있으니까 점포나 사무실을 가지고 마진율을 기반으로, 마진율을 바탕으로 놀이계통이나 유흥, 예술이나 풍류적인 그런 어, 사업 형태를, 어, 제품을 가져다가 판매하는 그런 사업 형태를 어, 보이고 있습니다. 만약에 일간이 신약하면 자기의 특기를 가지고 유통형 직장에, 상관생재니까요. 유통형 직장에 다닙니다. 직장생활을 하기를 강력히 예, 강추입니다. 직장생활 해야 되고, 신약하면 어, 자기가 경쟁에 참여해도 그거를 유지하지 못하고 대개는 이제 어, 사업을 한다고 해도 그 사업이 어, 수익을 많이 남기기는 힘들고, 신약하면 또 일간이 이렇게 끈기나 어, 대항력이나 이런 것들이 조금 부족하니까 아, 대개는 직장생활에 하는 걸, 직장생활이 유리하다 이렇게 알아두시고요. 역시 마찬가지로 상관생재는 신약해서 직장생활을 한다고 해도 어, 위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이렇게 영업이나 거래나 영업형, 거래형, 중개형 또는 실적형 또는 실, 아, 성과형 이렇게 말하죠. 그런 음, 상관생재면 직장을 다녀도 영업적인 일이거나 거래, 중개, 그리고 실적 중심, 어, 성과형 직장을 다닙니다. 그리고 대개는 어, 신약 상관생재의 직장은 대개 유통업 또는 무역업, 외국인 회사 이런 데 다니는 것이 대개 어, 많이 관찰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지금 현재 어, 상관생재하고 어, 이런 특징적인 것에 종사하고, 그리고 일간이 신왕하냐 신약이냐에 따라서 그 자기의 직장을 하느냐, 자기가 스스로 어떤 일을 어, 개인적으로 할 수 있느냐에 따져보았거든요. 그래서 상관 정재인 사주를 한번 보시면 음, 신해, 갑오, 무인, 계축시 사주를 보시면 이분 여자분이세요. 이분은 이제 먼저 어, 전공은 디자인을 전공했습니다. 디자인을 전공을 하고 지금 이제 인테리어 사업을 남편과 같이 이렇게 부부 어, 동업이라고 하죠. 어, 부부가 같이 일을 하고 있는데요. 이제 이분이 어, 인테리어 실내 이런 것들을 디자인을 하면 남편과 이제 시공업체 분들이 가서 이제 그것을 이렇게 시공하는 그런 형태를 어, 네, 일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남편과 함께 일을 하고 있고요. 이 사주는 이제 어, 무토가 오월생이니까 정인격이에요. 그럼 원래 정인격은 정관이 있어서 어, 관인상생을 하면 되게 이제 어, 교육이나 행정계통의 직장 생활을 해야 되고 어, 뭐 공무원을 하거나 이렇게 해야 되는데, 이분은 무토가 근이 있습니다.
그리고 계수 정재죠. 그리고 편관이 있습니다. 정관이 없고. 그리고 상관이죠. 그래서 여기 식신도 있고, 아니, 죄송합니다. 편재도 있고 정재도 있는데 천간으로는 이렇게 정재와 식신이 식신정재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분이 이제 자기의 점포, 자기의 사무실, 인테리어 사무실을 가지고 이렇게 인테리어 사업은 전부 다 마진율을 기반으로 어, 물건도 유통해서 팔기도 하고, 그리고 이분이 인테리어 어, 디자인을 하고 이러는 거니까 이제 예술성을 어, 인정을 해야 되는 거죠. 그래서 정인격인데 정관이 없어서 그러면 어떻게 나가느냐? 정인이 상관으로 나가면 이제 문화예술 쪽에 종사하게 됩니다. 되게 예술적인 일을, 예술에 종사하는데요. 그래서 이런 걸 우리는 인비상이라고 합니다. 그럼 이제 자세히 살펴보면 이제 편재, 그다음에 상관, 여기 예, 정재죠. 그래서 예, 상관 생재입니다. 상관 생재이어서 이분이 하는 일이 이제 경쟁이 당연히 치열할 것이고, 그리고 이분의 그 예술적인 응용력이나 이런 것들을 발휘해야 하고, 또 이것은 인테리어 사업이라는 게 당연히 영업 능력이 있어야 되고, 그리고 이제 이런 이런 일을 쭉 하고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분은 지금 음, 아, 경제적으로 굉장히 많이 안정되어 있어요. 그런데 여기서 이제 또 하나 살펴봐야 할 것은 이 계수와 이 편재와 이렇게 해서 이제 이게 이렇게 합이기도 하지만 이렇게 재극인이 일어나고 있죠. 그래서 재극인은 이제 돈 걱정을 예, 항상 해야 되고, 또 여자분이 근황하고 재극인이니까 또 어, 집안의 그런 어, 경제적인 것들을 다 도맡아서 이렇게 이끌어 나가야 하는, 그러면 쉽게 가장의 역할을 해야 하는 그런 음, 상황에 있습니다. 그래서 이분 자체가 근황하고 상관생재가 잘 돼서 유통이 잘 되거든요. 예, 금생수가 이렇게 잘 되는데도 어, 늘 이제 어, 돈 걱정을 해야 되고 그 모든 것을 이렇게 도맡아서 해야 되는 것, 그건 이제 재극인입니다. 그래서 정재, 정인의 재극인은 굉장히 어, 정신적으로 갈등이 많고 어, 돈 때문에 많이 신경을 쓰고 힘들어하고 이런 것들을 어, 볼 수 있는데요. 그리고 이분은 근황하기 때문에 이런 것들을 견디고 이기고, 예, 자기 일을 잘 해내고 경제적으로도 상당히 잘 안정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 이제 두 번째 분 보시면요. 신유, 신축, 병오, 갑오시입니다. 이분은 음, 이렇게 신금이 사유축에서 사는 없지만 유축해서 이제 삼합을 이루고 정재가 국을 이루고 있죠. 그래서 정재가 국을 이루고 정재가 강합니다. 그리고 이분은 또 갑목이 어, 생을 받고 근왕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죄다신약이라고 말할 수는 없고요. 이분도 역시 자기의 점포를 가지고 여기 이제 아, 요즘 <laughs> 꽃가게 이렇게 <laughs> 말하면 어, 조금 그런지 이렇게 좋은 용어를 골라서 플로리스트, 예, 이분은 이제 자기 점포를 가지고 꽃도 팔고 그리고 이제 꽃꽂이 강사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살펴보면 여기 편인, 그래서 편인의 그 예술성을 이분이 이제 플로리스트를 하면서 발휘하고요. 이건 근왕하고 정재이죠. 그러면서 여기 이렇게 상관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분도 역시 상관생재이고요. 상관생재의 특징은 고정적인 정규적인 수입이 아니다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이분도 이제 벌이가 들쭉날쭉 들쭉날쭉 하고 있고요. 역시 이분이 근왕하고 이제 상관생재를 하면서 신금이 이렇게 재극인 현상도 있죠. 그래서 위아래가 비슷한 상황입니다. 그래서 상관생재하니 음, 점포나 사무실을 가지고 마진율, 마진율을 바탕으로 남이 생산한 꽃을, 남이 생산한 인테리어 제품을 가져다가 유통하는 일을 하고 있다. 예. 그러면서 상관생재는 신왕이든 신약이든 대개는 다 이렇게 어느 정도는 영업성향, 예, 영업성향이나 뭐 협상력 이런 것들을 발휘해야 합니다. 그래서 상관생재를 하고 있다. 그래서 상관생재는 고정적인 수입이라기보다 대개 수입이 불규칙적이다. 그리고 이분도 역시 재성이 강하잖아요. 국을 이루고 있고 강하고 인성을 상극하고 있어서 이분 역시 재극인 현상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분은 또 아, 이렇게 보시면 이제 이렇게 신금이 을목을 절지를 하고, 예, 신금이 갑목을 절지한다라고 해도 되고요. 신금이 갑목에 달려있는 보이지 않는 이제 을목을 이렇게 절지를 해서 음, 꽃꽂이를 하는 것이다. 이렇게 아, 설명이 됩니다. 그래서요, 상관생재 이분은 이제 근왕하니까 자기의 특기를 가지고 그런 생재를 하는 것이 인기나 유흥이나 오락이나 이런 예, 풍류나 예술 분야에 종사를 하고 있는 분이다. 그래서 이분의 직업은 예, 꽃꽂이 강사이면서 꽃가게를 하는 플로리스트입니다. 네, 그 다음에 이분은 이제 어, 격으로는 정재격이고요. 보시면 이제 재생관이 아, 재생관이 지금 이제 보이지 않죠. 그래서 아, 정재격인 경우는 반드시 재생관을 살펴야 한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재생관이 되어야 자기의 가족이나 재산을 이렇게 잘 지켜낼 수 있는데, 지금 현재 재생관이 조금 여기 이 아래에 축중의 신금으로 재생관이 미약하게나마 된다고 이렇게 말하고 싶습니다. 그런데 이제 이분은 이렇게 아주 막 경제적으로 많은 그런 지금 음, 그런 기반이 잡혀 있는 것이 아니어서 어, 경제적인 수입에 대한 걱정을 많이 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재극인 현상이죠.